비엔씨는 창단 첫 진출인데 굉장한 베테랑들 그리고 전 대회 우승자를 제치고 결승에 올라왔어요.
네.
지금 굉장히 상승세고, 팀 Radical 같은 경우에는 김천대회에서 3위를 했었는데 두 팀 모두 오늘 우승을 하게 되면 창단 후에 첫 우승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과연 어느 팀이 첫 승을 할 수 있을지. 팀 Radical입니다. 김도경, 최영진, 남기훈 선수입니다. 이어서 팀 비엔씨, 정말 극적인 승부를 보여주고 결승전에 올라온 김준범, 이준우, 임윤성 선수입니다. 특히나 이제 임윤성 선수의 결승전 활약이 더욱더 기대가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김준범 선수도 굉장히 지금 안정적으로 투구 경기를 운영하고 있고요.
그렇죠. 이준우 선수가 3, 4위 결정전에서는 실수가 좀 있었습니다만 또 이준우 선수가 언제든 본인의 컨디션을 찾을 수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예, 기대를 해보겠고요.
맞습니다.
자, 팀 Radical부터 첫 프레임 출발하겠습니다. 최형진 선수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개인전 통산 우승 경력은 아직 없는 최형진. 파워 있게 스윙을 했고요. 10번 핀 하나가 남았습니다.
최영진 선수 같은 경우에 제가 지금 TV에 올라온 모습을 굉장히 오랜만에 보는데 스타일의 변화를 조금 준 것 같아요. 원래는 그 전에 굉장히 그 헤드 마찰이 좀 강하다, 좀 회전을 좀 강하게 회전을 준다는 생각을 했는데 지금은 많이 부드러워진 그런 느낌이 듭니다.
네, 그렇습니다. 3, 4위 결정전을 놓고 봤을 때는 선수들이 전체적으로 스페어 미스가 좀 많았거든요.
네네,
예, 이번 결승전에서 선수들이 스페어 미스를 얼마나 하지 않느냐가 중요해 보이고요.
그렇습니다.
최영진 선수는 9 스페어를 기록했습니다.
자, 비엔씨 같은 경우에는 지금 3, 4회전을 거치면서 레인의 변화를 다 느끼면서 올라왔어요.
네.
거기서 분명히 주는 거기에 이점이 있을 겁니다.
네. 자, BNC의 첫 프레임 이준우 선수고요. 이준우 마지막에 핀 3개가 쓰러지면서 이준우 선수 역시 하나의 핀을 남겼고요.
이준우 선수 같은 경우에 지금 본인의 그 라인이 지금 없다라고 볼 수 있겠죠.
네.
지금 뭔가 본인이 원하는 대로 지금 경기가 풀리지 않는 듯한 그런 모습이에요. 충분히 지금 3, 4회전을 거치면서 본인이 어떻게 투구를 해야 될지를 생각하고 왔을 텐데 지금 그렇게 풀리지 않는 모습도 보니까 굉장히 답답할 것 같네요.
한가운데 5번 핀이고요. 스페어에 성공을 했습니다. 두 팀이 나란히 첫 프레임 9 스페어를 기록했습니다. 두 번째 프레임이고요. 팀 Radical 남기훈 선수가 준비합니다. 92년생 남기훈 선수 역시 개인전 우승 경력은 없어요.
네.
2프레임 투구. 네. 역시나 앞서 이제 뭐 여자 단체전이나 3, 4위 결정전과 마찬가지로 코너핀이 좀 많이 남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저는 지금 되게 잘 플레이가 됐다고 저는 생각을 했거든요.
예.
그만큼 레인에 지금 변화가 와 있다. 캐리 다운이 돼 있고 또 거기서 앵글을 벌리자니 아웃사이드 나갔을 때 볼이 반응을 하지 않을 것이고, 그렇다고 거기서 또 타겟을 안쪽 올려 내려서 홀딩을 이용하자니 또 스플릿이 날 수가 있을 것이고.
오.
오,
자, 이렇게 스페어 미스가 또 나왔는데 오늘 정말 이런 장면이 많이 나왔어요.
그렇습니다.
네. 그 어떤 대회보다 스페어 하기가 좀 까다로운 상황인 것 같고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저렇게 코너핀 스페어를 할 때 내가 항상 쓰는 스탠스와 타겟을 고정하지 않고 거기서 또 변형도 줄 줄 알아야 돼요.
네. 김준범.
네,
김준범! 김준범 선수가 3, 4위 결정전부터 굉장히 좋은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김준범 선수와 임용선 선수 굉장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죠.
그렇죠. 확실히 이 앞선 3, 4위전보다 표정이 많이 밝아진 비엔씨 선수들이고요.
맞습니다.
김도경입니다.
네.
스트라이크! 분위기를 바꾸었어요.
자, 저런 모습이 필요합니다. 단체전에서는.
예.
김도경 선수는 지금 개인전 TV 파이널에도 올라가 있는 상황이고요.
맞습니다. 아, 파이팅 넘치고 좋아요.
<laughs> 네. 세 번째 프레임 만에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냈습니다. 임윤성.
아,
오! 좀 바깥쪽으로 많이 좀 벗어날 뻔했던. 예.
아무래도 지금 3, 4위전이 끝나고 오랫동안 지금 쉬었잖아요.
네네.
네, 오랫동안 투구를 안 하고 있었기 때문에 첫 투구와 좀 피지컬의 미스가 좀 있었습니다.
예.
이럴 때 같은 경우에 계속 몸을 좀 풀어줘야 되거든요.
앞선 경기에서 퍼펙트를 기록했던 임윤성 선수였는데요. 그래도 스페어에는 성공을 했습니다. 두 팀이 비슷하게 지금 경기를 이어가고 있고요.
네,
팀 Radical은 바로 앞선 프레임에서 스트라이크를 기록했던 김도경 선수가 다시 나섭니다.
맞습니다. 예, 개인전, 아니, 단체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투구 순서 변경을 줘서 그러니까 바로바로 또 더블을 기록할 수 있도록 또 이렇게 작전을 좀 짜기도 하거든요.
그렇죠. 자, 김도경 이번에는 8개의 핀을 쓰러뜨렸고요.
자, 확실히 recovery area가 약하네요.
네.
그럼 선수들이 내 볼이 약간 바깥쪽으로 진행했을 때 볼 반응이 저러면 위축이 돼서 제 스윙을 잘 못할 수가 있거든요.
예.
그래서 bowler 여러분들은 스트라이크 라인이, 그러니까 내가 안쪽에 조금 미스를 하던지 아니면 바깥쪽에 미스를 했을 때 스트라이크 나와야 굉장히 심리적으로 안정이 되고 고득점을 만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라인을 찾아서 스탠스 타겟을 설정을 하고 볼을 알맞은 볼을 매치를 하고 그런 매치업이 필요합니다.
네. 남자 단체전 우승 브런스윅과 팀 스톰, 팀 리틀 꼬마김밥 각각 이제 다른 팀이 우승을 했던 올 시즌입니다.
비엔씨의 이준우. 아, 이준우 선수가 정말 오늘 경기 <laughs> 스트라이크 나오기가 어렵네요. 예.
자, 스트라이크를 내지 못했지만 이건 스페어를 해서 경기를 계속 이어나가야 될 것 같고요.
네.
저 고개 약간 이렇게 젖히는 부분도 그렇고 똑같네요.
스페어 미스가 나오고 말았어요.
어허.
사실 이제 많은 대회 중계를 저희가 했습니다만 이렇게 많은 스페어 미스가 나온 대회는 처음인 것 같은데요.
자, 예, 좀 당혹스럽습니다 지금.
예. 오늘 이준우 선수가 전체적으로 굉장히 어렵게 경기를 풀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선수들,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어프로치나 이런 부분에서 좀 어려운 부분이 있다면 그거보다 조금 타이트하게 좀 오른손 기준으로 스탠스를 올리고 타겟을 좀 조정을 해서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그런 것들이 준비가 돼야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여집니다.
네. 남기훈, 오. 남기훈 선수가 1-3 포켓 공략이 되지 않으면서 좀 스플릿이 되고 말았습니다. 야, 이제 경기 중반부가 지나면서 특히나 뭐 스플릿 미스라든가 스페어 미스라든가 이런 스플릿은 이제 치명적일 수가 있는데요. 3번, 6번, 7번 핀이 남아있고요. 네, 오른쪽에 있는 하나의 핀 처리가 됐습니다. 아, 남기훈 선수가 오픈 프레임을 기록을 했어요. 그리고 비엔씨의 임윤성. 임윤성, 네. 임윤성 선수가 하나의 핀을 남겨뒀습니다.
하지만 팀 Radical에서 두 번의 실수를 했기 때문에 아직까지 비엔씨가 그래도 10핀 이상 앞서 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그만큼 지금 레인의 상황이 터프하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예.
변화가 좀 많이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난스페어에 성공을 하는 임윤성 선수였습니다. 이제 5프레임까지 진행이 됐고요. 나머지 5프레임. 팀 Radical의 최형진. 첫 우승이 정말 쉽지가 않습니다.
맞습니다.
예. 최형진, 오!
안쪽인데요. 아, 예.
다행히 스플릿은 되지 않았습니다만.
네, 안쪽 미스를 많이 했고, 지금 스페어 같은 경우에도 쉽지가 않은 그런 스페어가 남았습니다.
그렇죠. 네. 거의 한 가운데로 들어갔던 최형진 선수의 투구였습니다. 오른쪽에 4개의 핀이 남아있고요. 스페어가 될까요? 가볍게 처리해내는군요. 그래도 스페어가 되면서 그나마 최악은 아니었어요.
네, 그렇습니다.
예.
네, 오늘 선수들 좀 실수가 많다 보니까 중계하는 입장에서도 굉장히 좀 쉽지 않습니다.
예. 자, 김준범입니다. 예, 김준범 선수 역시 조금 전에 최영진 선수와 비슷한 미스가 나왔거든요.
아, 예, 지금 레인의 변화가 지금 왔습니다. 레인의 변화가 왔고, 그 선수들도 레인의 변화가 왔다는 걸 이제 생각을 하고 뭔가 변화를 주면서 경기를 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그런 쪽에 신경을 많이 쓰다 보니까 본인의 피지컬이 약간씩 약간씩 좀 더 조금 조금 본인의 베스트는 아닌 그런 샷들이 좀 점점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그만큼 선수들이 급변하는 그런 레인 컨디션에 많이 위축돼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스페어 미스는 없었어요.
네.
그래도 최영진 선수와 이 김준범 선수가 차분하게 스페어에 성공을 했고요.
이제 팀 Radical의 다시 남기훈 선수입니다. 남기훈 선수가 직전 투구에서 좀 미스가 있었는데요. 팀 Radical은 지금 6개 프레임을 하는 동안 스트라이크 단 한 번 나왔고요. 비엔씨도 마찬가지입니다. 7프레임
네.
스트라이크입니다. 오랜만에 스트라이크를 기록하는 팀 Radical입니다. 김도경 선수의 스트라이크 유일한 스트라이크였는데 남기훈 선수가 팀의 두 번째 스트라이크 만들어냈고요.
맞습니다. 네.
자, 이어서 팀 비엔씨의 임윤성. 임윤성 스트라이크!
네.
지금 이 라인이 3, 4위 결정전에서 보여줬던 임윤성 선수의 라인이었거든요.
그렇습니다.
나란히 이번 프레임엔 두 팀 모두 스트라이크를 기록했습니다.
팀 Radical에서 가장 경험이 많은 김도경 선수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가 됩니다.
그렇죠. 유일하게 또 개인전 우승 경험도 있고요.
그렇습니다.
김도경, 예, 아슬아슬하게 핀이 남아있어요. 예, 좀처럼 보기 힘든 왼손 이 two hand bowler인데요.
정말 전 세계 본인 김도경 선수만의 저 리듬 밸런스를 갖고 있어요.
그렇죠.
그만큼 얼마나 저런 스타일을 본인이 만들기 위해서 본인의 적합한 저런 스타일을 만들기 위해서 얼마나 노력을 했을까란 그런 모습들이 저는 보여집니다.
네. 깔끔하게 처리해내는 김도경 선수입니다. 김준범 선수로 이어집니다. 더블을 노리고 있는 비엔씨.
좋아요.
김준범 스트라이크 더블 이어갑니다.
자, 3, 4위전에서는 임윤선 선수가, 결승전에서는 김준범 선수가 굉장히 좋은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아, 굉장히 좋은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어요. 김준범 선수 저는 오늘 처음 이렇게 보는데 앞으로가 굉장히 기대되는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최형진. 오, 지금 이 스플릿은 사실상 오늘 이 결승전이 너무나도 어려워진 이 스플릿이 됐어요.
맞습니다.
네, 이번 프레임 오픈된다면 뭐 우승은 BNC 쪽으로 갈 가능성이 너무 높아지고요. 아, 너무 치명적인데요.
가장 결정적인 순간에 굉장히 큰 실수가 팀 레디칼에서 나와오게 됐어요.
예.
자, 이러면 두 팀 모두 창단 첫 승인데 BNC 같은 경우에는 창단하고 첫 TV 파이널에 진출을 했는데 우승을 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지금 현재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네. 이준우 선수고요. 이준우 스트라이크! 아, 이준우 선수가 정말 스트라이크 나오기가 너무 어려웠는데요.
드디어 <laughs> 네, 드디어 마지막에 이준우 선수가 스트라이크를 한번 기록을 합니다.
예, 그러면서 BNC는 터키까지 이어가고 있습니다. 아, 사실 이제 물론 팀 전체적인 성적은 좋게 이어졌지만 이준우 선수 개인적으로는 좀 팀원들한테 미안한 감정도 있었을 텐데, 예, 그래도 스트라이크를 기록을 하면서 그 무거웠던 짐을 좀 내려놓을 수 있을 것 같고요.
맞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이 단체전의 승부는 결정이 났고요. 예,
맞습니다.
남기훈 선수 마지막 프레임입니다. 아, 정말 오늘 팀 Radical 스플릿 많이 나오네요.
이게 사실 앞서 이제 권영준 해설위원께서도 말씀해 주셨습니다만, 앞서 경기를 치르고 올라가는 게 훨씬 유리하다고 말씀을 해주셨잖아요.
맞습니다.
예, 그런 부분이 그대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연습 경기를 그러니까 우리 일반 bowler들과 이런 프로 수준의 선수들이 다 이걸 알아야 되는 점이 뭐가 있냐면 연습 경기를 할 때는 최대한 여러 가지 앵글을 사용을 해서 레인의 상황을 파악을 해야 합니다.
네.
내가 지금 여기서 스트라이크 나온다고 그게 맞겠구나라고 생각하지 말고 거기에서 다른 앵글들을 다 플레이를 해서 안쪽은 어떤지 바깥쪽은 어떤지를 많이 체크를 많이 해봐야 돼요.
예. 팀 Radical은 149점으로 이 결승전을 마무리했고요. 팀 비엔씨 마지막 프레임 김준범 선수가 처리합니다. 첫 투구 9개의 핀을 쓰러뜨렸습니다.
네.
이제 뭐 이 투구와 관계없이 팀 BNC가 창단 처음으로 우승을 하게 됐고, 아, 대단한데요. 첫 TV 파이널에서 첫 우승까지.
아, 기쁨 두 배죠.
네.
<laughs>
그리고 사실 뭐 단체전도 단체전입니다만, 이제 이어지는 대회에서 이 김준범 선수라든지 임윤성 선수의 개인전 또 경기도 기대가 돼요.
네. 저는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네.
두 선수 모두 굉장히 안정적으로 경기를 풀어나가고 있고 지금 뭐 다른 선수들은 굉장히 어렵게 지금 투구를 하고 있는데 두 선수들은 그렇게 어렵지 않게 투구를 하고 있어요.
네.
그만큼 이 선수들의 그런 무한한 가능성이 있다는 것을 오늘 경기로 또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팀 BNC의 챔피언샷입니다. 자, 마지막 챔피언샷. 예, 이렇게 경기가 마무리됐습니다.
네.
203점을 기록한 팀 BNC가 창단 처음으로 단체전 우승을 차지합니다.